자, 이제 어, 사백팔십육 쪽, 뭐 사백팔십칠 쪽까지 이어서 또 한 컨셉을 갖다 다뤄보는데, 뭐 이거는 뭐 크게 대단한 거 없고요. 그냥 산수하라는 문제예요. 다만 이제 어, 역시 이 문제를 갖다 풀어드릴 때에 그냥 갖다 풀 수 있지만은 또 다른 관점에서 접근을 해갖고 들어갈 테니까. 일단 y equal lnx 플러스라는 것은 y equal lnx가 있을 때 걔를 왼쪽으로 한 칸 이동한 거니까 여기서 어, 영 넣어주면 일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영 넣어주면 아, 엘엔 일이니까 영 나오겠지. 원점을 갖다 통과하면서 이렇게 나왔는데, 그놈하고 x축하고 그 다음에 다시 뭐 했냐면 x equal 마이너스 일, x equal 마이너스는 점근선인데 일단 그거하고 그 다음 y equal 이하고 이렇게 끊어서 둘러싸인 넓이를 갖다 구하라고 됐단 말이야. 그러면 두 가지 관점, x축 방향으로 둘러싸인 넓이, y축 방향으로 둘러싸인 넓이. 일단은 이거부터 갖다 구할게. 얘가 도대체 어디서 바로 y equal 이하고 만났는가 라고 써주면 여기에다가 lnx 플러스 이, 이 함수 값이 얼마가 나오는데 여기서 바로 이가 나오면 되니까 x 플러스 얼마 나오니? 밑이 밑으로 가니까 이의 제곱. 따라서 x는 바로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걸 알 수 있다. 이건 바로 마이너스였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은 이거 넓이를 갖다 구할 때에 여기서 바바 바바라 바바라 뭐를 하면 돼? 이렇게 생겨있는 바로 직사각형에서 이 넓이를 갖다 빼도 되겠지? 그럼 직사각형 넓이가 이 제곱 마이너스 일에서 바로 마이너스를 빼니까 얼마? 이 제곱이 갖다 나올 것이고, 이게 밑변 간격이야. 높이는 얼마라고 아까 이게 y 굴렸으니까 이 이런 직사각형 넓이에서 얼마로 빼면 된다고? 여기 적분값을 빼면 된다. 영에서 얼마까지? 이 마이너스 일까지 ln의 x 플러스 일 얘를 빼갖고 적분을 할 것이다 이 말이지. 오케이? 다만 이거 산수할 때에 여기는 바로 이 제곱으로 쓰고요. ln x 플러스 일 갖다 돼 있는데 이거를 그대로 해도 되겠지만, 아니 그냥 이런 느낌으로 갖다 봐봐. 얘를 오른쪽으로 한 칸 이동한다 이거야. 이게 이게 넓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x 플러스 일을 바로 t로 치환해갖고 들어가는 그런 식으로 갖다 해도 되겠지만 돼 사실은. 근데 그냥 빨리 하고 싶으니까 애초에 이게 원래 y equal lnx라는 것이 이렇게 나왔을 거 아니야. 그러면 여기 이렇게 둘러싸인 넓이랑 이 넓이랑 똑같을 거니까 얘가 지금 일 나올 것이고 여기는 얼마 나왔겠니? 이 제곱 이렇게 나왔겠지. 오케이? 그럼 이제 이걸 얼마 빼도 된다? 일부터 이의 제곱까지 lnx를 바로 적분한 걸 빼도 돼요. 이렇게 산수를 하자 이게. 그럼 이거 lnx는 적분할 때에 xlnx 마이너스 x, xlnx 마이너스 x 한 다음에 이 제곱 들어간 다음에서 일 들어간 걸 빼면 되니까, 쌤 저는 그냥 하고 싶은데요? 라고 하더라도 여기서 이걸 치환해 봐봐. t 치환하면 저거 오케이? 이걸 바로 x 플러스 일을 t로 치환했으면요, x가 영 들어가면 t는 얼마나? 일 나와요. 이 마이너스 일 들어가면 여기 t는 이가 나와요. 요거 ln t로 된 거고, 그 다음에 이거 미분하면 일 dx 일 dt, dx를 바로 dt로 쓰면 되는 거니까 결과적으로 요렇게, 아 여기 여기 이의 제곱이 나와요? 아 이의 제곱이 이제 아닌가? 어, 여기, 여기를 잘못 썼구나. 어, 미안.
여기가 이의 제곱 마이너스 일 맞습니까? 아까 저기가 아니죠. 어, 다시 잠깐 잠깐 이거네. 아까 lnx 플러스 일이 바로 이였을 때 x 플러스 일은 이의 제곱 마이너스, 아, 이의 제곱 마이너스였구나. 여기를 잘못 썼네. 이의 제곱 마이너스였으니까 애초에 여기가 요거였겠고요. 여기도 바로 이의 제곱 나왔겠고, 이의 제곱 마이너스 써주면 이렇게 갖다 나와서 같다 이야기지. 하여간 여기 숫자를 잘못 썼고. 어찌됐든 이렇게 갖고 여러분들 계산을 하시면 될 거고요. 근데 이제 또 다른 관점에서 또 다시 보자 이게. 이 똑같은 내용이 그냥 바로 뭐 할 수 있다? y축 방향으로 적분하면 된다 이게. 영에서 얼마까지? 이까지. 이렇게 써줄 수 있죠. 그 다음에 아까 이미 갖다 쓴 것처럼 이건 lnx 플러스라는 것을 다시 써주면 x 플러스 일이 얼마 나왔으니까 바로 이의 y제곱 나왔으니까 x는 얼마로 뺐는다? 이의 y제곱 마이너스 이만큼 나온다 이게. 여기서 오른쪽에는 이 값에서 뭐를 뺀다고? 위 왼쪽에는 이것은 바로 x equal 마이너스 일이었거든. 이를 빼니까 플러스 일 된단 말이야. 이놈의 dy 쓰면 되겠지. 오케이? 오른쪽에 y가 이 식에서 요거 해당되는 걸 빼는 거야. 여기서 대응되는 값은 항상 얼마? 마이너스 일로. 이게 바로 마이너스 일로 갖다 놨다 이게. 여러분들이 갖다 쓰는 것은 이건 지금 뭘 갖다 쓰는 거라고? 요거의 dy, 요거의 dy, 요거의 dy. 오른쪽 값에서 왼쪽 값을 뺀단 말이야. 요 값에서 얼마를 뺀다고? a를 갖다 뺀다고. 해. 빼주면 결과적으로는 이의 y승의 dy. 요거 계산만 하시면 되겠다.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 되고요. 하나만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씩이나 보기에는 조금 갖다 부담스러우니까 한 개만 더 봅니다. 몇 번을 볼까요? 거기서 그렇죠. 개념 넓히기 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칠의 이 번의 어, 문제가 두 개씩이나 되니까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거기를 봅니다. x equal 저자가 y제곱 마이너스 사라고 됐다. 자, 이놈하고 <clears throat> y축으로 둘러싸인 이놈하고 y축 이렇게 둘러싸인 넓이하고 다시 이거하고 y equal a, 아따 y equal a, 그 다음 보다 y축, 아따 이렇게 돼 있습니다. 다시 이거 그림으로 갖다 그리시면요, 그냥 이렇게 쓰면 됩니다. x equal y제곱 마이너스 사는 그냥 뭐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y equal x제곱 마이너스 사, y equal x제곱 마이너스 사는 이렇게 나왔겠죠. 그럼 x equal y제곱 마이너스 사는 어느 쪽으로 이렇게 나온다. 이게 y다 영 넣어주면 x가 마이너스 사가 나오면서 이렇게 갖고 나가는 이런, 이것도 나름대로 뭐 y에서 x로 대응되는 바로 이차함수라고 쓸 수 있겠지. 여기가 얼마나 나왔는데 여기가 이하고 마이너스 이가 들어갈 것이고 y 영 넣어주면 x는 바로 마이너스 사 이만큼 나왔다. 무슨 느낌이야? y equal x제곱 마이너스 사는 이렇게 나왔잖아. 그걸 바로 대치한 느낌이야. 어느 쪽 방향으로? 이건 y equal 했을 때는 y축으로, x equal 할 때는 x축 방향으로 이렇게 나가면서 그림이 나온다. 자, 이 그림을 가지고 이제 요놈과 저자가 뭐라고 했냐면 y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는 이만큼인데, 맞죠?
넓이 이만큼이야. 그게 요놈 그대로 똑같은 거하고 이제 y equal a 썼으니까 y equal a는 이만큼 나오는데 이게 a가 이보다 커요. a가 이보다 컸으니까 이렇게 이보다 컸으니까 이쪽으로 위로 이만큼 쓰겠다는 이야기야. 이렇게 써가지고 이만큼 쓰겠다는 이야기. 여기서 y equal 이가 이만큼. 여기 그림이 나가다 보니까 지금 뭐냐면 이 이 차 이게 이제 포물선인데 요놈하고 y equal a가 이렇게 있고 a가 왜 이렇게 안 나오냐? A가 바로 이보다 크다고 썼어. 여기 쓰고 하여간 그 다음에 y축하고 그러니까 요만큼이야, 요만큼. 요거 이 넓이하고 어떤 게 이 넓이가 같다가 뭐하라? 같아라. 같을 때 상수의 값은 도대체 얼마에서 갖다 나오느냐. 이렇게 되면은 이것도 이제 빨리빨리 할 수 있어요. 천천히 하시는 분은요, 뭐 하면 돼요? 마이너스에서 이까지 뭐를? 얘를 적분하면 돼요. 그러면 적분값이 뭐 나와? 양수나 음수나? 음수가 나와요. 왜? y에서 이쪽으로 대응되는 값들이 전부 음수예요. 음수, 음수. 오케이? 그러니까 y제곱 마이너스 사의 dy를 갖다 쓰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이부터 이까지 y제곱 마이너스 사의 이놈의 dy를 쓰면은 이거는 음수가 나와요. 그러면 여기서는 이가 이제 이부터 여기가 a까지 일 텐데 이부터 다시 여기다 써봐요. a까지 똑같은 y제곱 마이너스 사의 dy를 써주면 얘는 뭐 나올까? 당연히 이거는 대응되는 값들이 바로 양수였으니까 플러스가 나오겠지. 그럼 이거 두 개를 더하면 얼마 나올까? 당연히 영 나온다. 이게 왜? 저자가 분명히 이놈 넓이하고 이놈 넓이가 똑같다고 했거든. 그러니까 적분값은 음수 나오고 이거는 양수 나오니까 두 개를 더하면 영 나오게 돼 있다. 이게. 그런데 가만히 봤더니 이거는 뭐요? 마이너스에서 이, 이에서 a 똑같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에서 얼마까지? a까지 y제곱 마이너스 사의 dy가 이 값이 얼마 나온다? 영이다. 이렇게 조건을 세우면 여기서 a 값은 어렵지 않게 구할 수 있겠지. 오케이. 이런 느낌으로 가보자. 자, 여기까지 하고요.